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자, 오늘 사사기 육 장입니다. 사사기 육 장부터는 기드온 이야기죠. 어, 기드온 이야기가 육 장, 칠 장, 팔 장, 구 장까지 이어지는데요. 어, 그래서 이 기드온 이야기를 어, 저희들이 그 이제 육 장부터 구 장까지 이어지니까 전체 스토리를 좀 요약을 해놓고 어, 쭉 이렇게 들어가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기드온 이야기입니다. 기도, 어, 기드온 육 장은 소명, 이제 부르심이죠. 요 기드온은 어, 이제 그, 어, 이, 여기, 이 지역의 에, 사람이었습니다. 아, 기드온 갈릴리 밑에 에, 이제 기드온이 에, 이제 부름을 받아서 어, 사역을 하게 됐는데, 어, 이때 미디안이 쳐들어왔어요. 어, 기드온 때문에 이십삼 년간 평안을 누리게 됐고, 기드온의 특징은 십삼만 오천 명하고 미디안의 십삼만 오천 명하고 삼백 명하고 어, 전투에서 이기는 어, 그런 장면이 되겠죠. 기드온 그림 보니까 아시겠죠? 칠 장 일 절에 보니까 기드온이 이제 사람을 어, 칠 장 일 절 이하에 에, 이제 하로셈 이라는 하롯샘이라는 곳에서 어, 이렇게 물을 먹입니다. 어떻게 먹느냐 아, 따라서 그래서 이제 하롯샘과 모래산에 아, 이제 그 대치를 한 겁니다. 미디안은 모래산에 있었고 어, 요 하롯샘에 있습니다. 이 하롯샘이 에, 지도상으로는 어, 지금 요 밑에가 하롯샘이고요. 위에, 위에가 모래산입니다. 모래산. 이렇게 서로 어, 가나안 족속하고 어, 이제 대치, 미디안 족하고 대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 하롯샘의 오늘날 광경입니다. 하롯샘에 사람들이 엎드려서 이렇게 물을 먹는 이런 모습들 있죠. 어, 이제 관광객들입니다. 자, 기드온의 나팔, 예, 기억하시죠? 어, 이 기드온은 이제 그 이제 하롯샘에 집결을 해가지고 어, 집결해서 어, 에브라임 이제, 이제 여기서 전투가 벌어져서 승리를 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에브라임 지파가 아, 이제 그, 어, 이제 종식을 하게 되는데, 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나중에 에브라임이 왜 우리를 넣지 않았느냐 하는 이런 이야기도 나오게 됩니다. 어, 나중에 장을 살피면서 좀 세밀하게 볼 거고요. 그런데 이 우리가 기드온을 보면서 기드온이 뭐 삼백 용사를 데리고 승리한 것만 기억을 하는데요. 어, 백성들이 이 승리하고 나서 기드온을 왕으로 추모를 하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 가문에 어, 이제 삼 대 세습까지 어, 허락을 하고, 어, 그런데 그러나 기드온이 거절을 합니다. 아, 거절을 하는데 진짜 거절이 아니고요. 어, 그때에 에, 팔 장 이십이 절 보니까 승리하고 나서 기드온에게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과 아들과 손자가, 예, 당신과 당신 아들 손자가 우리를 다스려서 삼 대에 대해서 다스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기드온이 뭐라고 합니까? 어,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말은 하나님이 다스리시리라 이러는데 그만 욕심이 났던가 봐요. 그래서 기드온의 그 내막은 내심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칠 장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 즉 내가 그들의 미디안 손에서 넘겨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스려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하니라. 스스로 자랑하지 말라 그랬는데 기드온이 이제 그 전쟁에 나가서 나팔을 불면서 진영 주변에서 나팔을 불 때요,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이 스스로 자랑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이 구호가 좀 이상해요. <laughs> 여호와와 자기를 동등한 위치에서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기드온의 그 뒷 행위를 보면 뭔가 모르게 교만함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나팔을 불고 횃불을 들고, 그리고 세 세대가 나팔을 불면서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이제 삼 대 세대가 이 말은요 삼백 명을 백 명, 백 명, 백 명 이렇게 나누어서 공격을 했거든요. 그래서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불어 외치며 이르되 여호와 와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여기 여호와의 칼이다라고 기도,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물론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 이제 기드온의 뒤에 모습을 보면 이게 이제 그 좀 잘못된 외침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져요. 어, 그래서 왕처럼 행동하는 기드온을 한번 보겠습니다. 왕처럼 행동하는데 이 사사기 팔 장의 이십사 절 이십육 절인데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왕, 왕이 되소서 할 때는 안 한다 해놓고 요청할 게 뭐냐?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그들은 이스마엘 사람이므로 금 귀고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귀고리는 왕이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왕이 하는 건데 이방 왕들이 하는 걸 탐을 낸 겁니다. 그래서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가 즐거이 드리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 겉옷을 펴고 자기가 탈취한 귀고리를 그 가운데 던졌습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이 에, 기드온이 요청한 금 귀고리 무게가요, 금 천칠백 세겔이요. 뭐 이만큼 귀고리가 필요할 게 뭐, 뭐 있습니까? 진짜 귀고리 하고 싶으면 한 개만 하면 되지. 그죠? 어마어마한 무게의 금입니다. 그 외에 또 초승달 장식, 이 초승달 장식이 이방 그 미, 이제 미디안인들이 가지고 있던 그런 장식이고, 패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옷, 이걸 갖다가 이제 기드온이 가져갑니다. 또 낙타의 둘렀던 그 목에 둘렀던 사슬들, 이런 보물들을 기드온이 다 가져가게 되는데, 이러한 것들이 뭔가 하면 이제 왕의 행실을 하는 거예요, <laughs> 기드온이. 그래서 결국 기드온이 이제 그 타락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여룹바알이라는 이름을 가졌는데 아들 이름을요 아비멜렉이라고 지어요. 아비는 아버지라는 말이고 멜렉이라는 말은 왕이다. 우리 아버지가 왕이다. 이렇게 아버, 아들의 이름을 우리 아버지가 왕이다. 어? 이렇게 사람들이 부르도록 아비멜렉이라는 이름을 짓는데, 이 아비멜렉이 구 장에서는요 엄청난 일을 벌입니다. 그래서 칠십 명의 그 아이들을 낳았거든요. 이 기드온이 이 타락행위 맞죠? 칠십 명 아들 낳은 정도면. 에, 그래가지고 이제 기드온이 사실은 우리가 볼 때 삼백 용사로 승리한 기드온 이렇게 보는데, 에, 굉장히 참 하나님을 떠난 그런 행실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형제 삼, 칠십 명을 다 죽이고 마지막 한 명 요압이 살아남아요. 그런 이야기가 이제 구 장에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육 장을 어, 보겠는데요. 이 육 장은 어, 육 장 일 절인데 육 장은 소명입니다. 아, 이제 기드온을 부르시는 어, 그런 장면을 어, 저희들이 육 장에서 보게 에, 되어집니다. 이제 기드온 시절에 보면 어, 이제 기드온이 부름받는 소명과 표징 세 가지를 요청하는 거죠. 어, 이렇게 이제 기드온의 이 장면들을 보면서 어, 이제 기드온 시대에는 이제 미디안이 쳐들어왔다. 이걸 보시, 기억하시고 들어갑니다. 육 장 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또 그랬어요. 또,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는 거죠. 이제 여기 다섯 번째입니다. 또 행하고 기드온이 다섯 번째 사사거든요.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 손에 넘겼습니다. 아, 그래서 어, 그 칠 년 동안 미디안 어, 손에 있으면서 어, 이제 고통을 당했는데, 미디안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아, 굴과 산성을 어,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미디안 피해가지고 산에 웅덩이도 파고 막 산성을 만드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파종 때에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 가지고 어, 진을 치고요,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고 이스라엘 가운데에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고 싹 빼들어가는 겁니다. 이 칠 년 동안 이럽니다. 미디안과 아말렉이. 예? 그래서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와 같이 많이 예, 들어오니, 메뚜기처럼 들어오니까 어떻게 감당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어, 멸하려 하니 어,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어떡합니까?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이게 이제 사사기의 특징인데, 우리가 살아갈 때 이런 일을 당할 때 꼭 부르짖어야 됩니다. 부르짖는 게 잘못된 게 아닙니다. 아, 그래서 칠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어 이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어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음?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어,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옛날 이야기 하는 거죠. 이제 선지자가 나와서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아모리 산의, 산의 그 사람들의 신을 섬겼다 이 말이에요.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멜렉 에, 아비메, 아비베, 아비에셀 에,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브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려지지 아니하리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어, 타작을 했습니다. 알려지지 않게 밀을 포도주 틀에서, 포도주 틀에 밀을 타작합니까 어디? 에, 그래서 이제 속임수지요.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이제 이 여호와의 사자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큰 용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야, 이게 여러분 놀라운 인사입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는 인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큰 용사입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임마누엘 하시기 때문에. 이게 기드온에게 주신 은사예요. 인사예요. 그래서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여기 보니까 여기 보세요. 너와 함께 한다 그랬는데 이 기드온은요 좀 잘못 들었는지 우리와 함께 하시면 이랬어요. 여기 우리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 너와 함께하고 우리와 함께하고 틀리거든요. 물론 뭐 비슷한 어, 뜻으로 썼는지 몰라도 여러분 다릅니다. 우리와 개인 개인과 함께. 그래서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이, 일어났습니까? 어? 어, 또 어, 우리 우리 조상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이적이 어디 있습니까? 홍해 갈리고 막 요단강 가르고 막 그러는 기적이 어디 있습니까? 이제 <laughs> 기드온이 이름 묻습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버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이 나를 버려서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지금 뭐 칠 년 동안 뭐 싹싹 농사하면은 다 가져가 버리지 가져가 버리지 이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버렸다 생각해요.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미디안이 아주 악하게 이랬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야, 이 미디안 보고요. 어, 너, 너 기드온 보고 미디안을 이기라는 거예요. 어? 그 미디안 손에서 구원해라는 겁니다. 너가 해라는 거예요. 너, 너는 가서, 어? 너는 가서 그랬잖아요. 너는 가서 대단한 너의 힘으로, 이 너의 힘으로 하나님이 주신 힘인데, 그건 자기는 힘이 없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 우리 보고도, 어, 우리 보고도 그렇게 말씀합니다. 어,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사를 삼아라. 그래서 너, 너가 가라는 거예요. 그 오병이어 기적 때도 요한복음에 보세요. 요한복음 보면요, 빌립 보고요, 야, 우리가 어떻게 이 사람들 다, 어, 빵을 사 먹이겠냐? 아, 빌립이 어떻게 그렇게 하겠습니까? 다 돈을 걷어도 어떻게 빵을 사겠습니까? 이백 다나리나 부족합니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우리를 보낼 때, 그런데 안드레는 와서요, 도시락 가지고 왔잖아요. 이게 차이거든요. 믿음의 차이죠. 자, 십오 절입니다. 그러나 기드온이 그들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 구원하리이까? 어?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어, 우리 나의 그 하나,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므낫세 중에 가장 작은 자입니다. 내가 어떻게 일을 합니까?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아니, 미디안 사람을요 한 사람 치듯 그렇게 할 것이다. 내가 여기 반드시 너와 함께, 이 함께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함께. 언제든지 이 함께가요 승리를 가져와요. 근데 우리가 어떻습니까? 내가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고 너희를 버리지 아니라 영원토록 너와 함께하리라. 여러분 실제적으로 이건 믿읍시다. 믿읍시다. 우리 얼마나 신난 겁니까? 미디안에게 함께하셨던 미디안을 내쫓는 우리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자, 칠 절입니다. 십칠 절입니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여 어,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입어서 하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좀 보여주십시오. 아, 당신이 와서 하는데 도대체 하나님이시면 내게 하나님 표시 좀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 와서 그것을 주 앞에 드리기까지 이곳에 떠나지 마소서. 어? 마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어, 너 돌아올 때까지 머물러 있겠다. 어, 머무르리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예물을 가지러 이제 기드온이 갑니다. 어? 기드온이 십구 절입니다. 기드온이 가서 염소 새끼 한 마리를 준비하고 가루 한 에바 무기봉을 만들고요. 고기를 소쿠리에 담아, 담고 어, 국을 양푼이에 담아 가지고 상수리 나무 아래 에, 그에게로 어, 가져 어, 다 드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여러분 구약에는 하나님이 전부 다 하나님 사자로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고기와 무기봉을 가져다가 그 바위에 놓고 국을 부으라 하니 기드온이 그대로 했습니다. 바위에 놓고 국을 부으니까 참 먹지는 않고 갖다 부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요 이렇게 내미는 거예요. 그리고 고기와 무교병에 대니 불이 바위에서 나와가지고요 고기와 무교병을 싹 사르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한지라. 아유, 나에게 증표 보여주십시오 하니까 이렇게 보여졌습니다. 어, 그래서 기드온이 놀랬지요. 기드온이 그의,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왜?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해 보면 잘못하면 죽는단 말이에요. 아이고, 난 큰일 났습니다. 이제 죽는 거 아닙니까? 하면서 벌벌벌 떠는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여호와께서 말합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안 죽지요. 하나님 우리에게 나타났는데 죽습니까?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십사 절입니다. 아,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요. 그것을 여호와 살롬, 여호와 살롬. 요때 여호와 살롬이 나온 겁니다. 기드온이 대단하죠. 여호와 살롬. 우리 살롬 많이 쓰는데 기드온이 여호와 살롬이라 하였더라. 이, 자기 죽을 줄 알았는데 평안이 왔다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그러니 여호와 살롬이 제단이 오브라에 있었다. 그래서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도 기드온에게 말씀합니다. 이르시되 에, 뭐라 합니까? 네 아버지에게 있는 어, 수소, 수소, 그 소 말이야, 소소, 곧 칠 년 된 어, 둘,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어라. 이 아버지가 이, 이 기드온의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신과 아세라상을 찍으라는 거예요. 예? 소를 끌고 오고 그래가지고 또 그 산성 꼭대기에 있는 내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가져왔잖아요. 소를 가져와라 해서 소를 가져와가지고 그 찍은 아세라, 아세라상이요. 그 나무로 된 우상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아세라상을 찍어라. 이걸 불로 태라 찍어가지고 어 이제 아세라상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나무 아닙니까? 나무로 이, 이 기드온이 나무로 때려가지고 이제 어, 나무로 번제를 드리라는 거예요. 아세라 나무로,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이제 그 고기를 태워 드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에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을 데리고 갔습니다. 종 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 그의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합니다. 그의 아버지가 섬기는 이 우상, 어, 아, 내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과 바알 제단을 헐며 그, 아, 그의 곁에 아세라상을 찍으라는 거거든요. 여러분 바알, 바알은 요, 요렇게 생기고 아세라는 요렇게 생겼는데 이거 부부입니다. 예? 부부인데 이 부부를 완전히 작살 내라. 음. 그리고 밤에 이 일을 행했다 했습니다. 이십팔 절. 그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까 바알 제단이 회파되고 그 곁에 아세라상이 찍혔고 어, 새로 쌓은 제단 위에 그 둘째 소를 드렸는지라.
어, 서로 물어 이르되 이것이 누구의 소행인가 하고 밤에 했으니까 그들이 캐어 물은 후에 이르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 일을 행하였도다. 에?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었음이라 그랬거든요. 그 이제 지금 이게 이제 에, 누구 건가 하면은 어. 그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이었거든요. 아버지에게 보세요. 이십오 절에 보니까 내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를 찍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깊은 관여가 있는 아, 그 이제 자기 가문의 이 우상입니다. 아, 삼십일 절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가 어, 아세라 신을 찍었다. 에, 이거 이거 그 어, 이 사람을 당연히 끌어내 가지고 이, 이제 죽여야 된다 이 말이에요. 어, 지금 기드온을 죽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 요아스가 말합니다. 자기 상, 신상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싼 모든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네가 바알이 신인데 너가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지금 자기가 굉장한 이런 이 신을 섬기는 위치에 있었던가 봐요, 요아스가. 아, 그래서 바알이 과연 신일진데, 음? 바알이 과연 신이라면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하여 응? 다툴 것이니라. 바알이, 바알과 아세라가 신이면, 아니, 그 자기 신상을, 그래서 자기가 그 찍은 사람에게 직접 다룰 것이다. 그렇게 하면서 그날에 기드온을 뭐라고 합니까? 그래서 여룹바알이라고 불렀어요. 바알신을 찍었다고 밤에 불렀으니 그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임이라. 이렇게 여룹바알이라 말은 이제 아버지가 바알이 나와서 다툴 거다 한 그 이름으로 그와 더불어 바알이 다툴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그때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치게 됐습니다. 요단을 건너와 가지고 미디안들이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심으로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며 아비에셀이 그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기드온이 나팔을 이렇게 부니까 아비에셀이 또 따라온 겁니다. 기드온이 또 사자들을 온 므낫세에 두루 보내면서 그들을 모여 그를 따르고 또 어, 사자들을 아셀, 스불론, 납달리에 보내매 그 무리도 올라와 그를 영접하더라. 이제 기드온이 점점 이제 리더가 되어갑니다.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쭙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어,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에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어, 내가 알겠나, 알겠습니다. 이 무슨 뜻인가 하면 막 짱대비가 오는데 거기에 내가 딱 설 테니까 내가 있는 곳에는 비가 안 오게 해주십시오. 이 말입니다. 예. 그죠? 어, 아, 이, 이제 거꾸로입니다. 네, 내 있는 데만 짱대비가 오고 비, 오던 비가 다른 데는 비가 안 오게 해주십시오. 이 말입니다. <laughs> 이게, 이게 가능합니까? 이게 이, 이 양털을 놓고 양털에게만 비가 있고 다른 데 없게 해주십시오. 그대, 근데 있던 날 그대로 됐습니다. 기드온이 일찍 일어나 양털 가져다가 그 양털에 이슬을 짜니 물이 그릇에 가득하게 됐습니다. 그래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쭙습니다. 어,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합노니 내게 이번에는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우연히 그래 됐나 싶어가지고 이번에는 여는 비 안 오게 해주십시오. 내한테는 짱대 같은 비가 오는데 내게는 비가 안 오게 해주십시오. 예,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요게는 이제 솜이 마르게 해주십시오. 사, 사, 사십 절에 보니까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하시니 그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었더라 라고 이제 이런 이야기가 육 장에서 이제 기드온에 대한 이야기가 서론적으로 아주 길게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이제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기드온을 어, 부르시고 또 기드온에게 너는 용, 힘을 내가지고 밤에, 예, 이제 밤에가 아니고 이거 아세라상 바알상을 무너뜨리라 하니까 밤에 막 딱 찍어놓고 어, 그것 때문에 좀 논란이 있고 어, 그런 이야기들. 그리고 이제 기드온이 에, 이런 일이 있고 나서 하나님을 말씀합니다. 양털을 가지고 어, 여기만 물이 흠뻑 있게 해주시고, 그리고 성취되니까 다음에는 다른 곳에는 물이 있대 여기는 물이 없게 해달라고 어, 이런 이야기를 부탁을 해서 하나님이 틀림없이 기드온을 부르시는, 부르셨다는 증거를 얻어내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요, 하나님이 틀림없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증거가 얼마든지 충만합니다. 감사합니다.